오늘은 화상회의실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A타입, B타입, C타입으로 컨퍼런스 패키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화상회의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기에 앞서 저희 웹사이트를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웹사이트는 이제 vtv.co.kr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다양한 그 화상회의 솔루션이라든지 강의 녹화 시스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패키지들을 설명해 놓은 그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것이 최근에 저희가 구축한 강의실에서 그 수업 행동을 녹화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의 모습이고요. 이것은 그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하려고 하고 있는 컨퍼런스 패키지를 구축한 사례입니다. 컨퍼런스 팩이 나오고요. 이거는 LP 타입, low profile 타입의 conference pack입니다. 쭉쭉쭉. 이거는 저희가 시공한 스타일의 화상회의실이고요. 이게 저희가 도면을 이렇게 구성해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금천구 범안로 1130에 위치하고 있고 디지털 엠파이어 빌딩 505에 있습니다. 그럼 다시 프레젠테이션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보통 1인들은 화상회의를 할 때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귀에다가 이어폰을 끼고 이렇게 말하면 이 입에서 가깝게 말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깨끗하게 소리가 나갑니다. 하지만 이제 2인 이상이 됐을 때는 그때는 이어폰을 같이 나눠 쓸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저희 conference pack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마이크를 누르면 또 카메라가 그 사람을 쫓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또렷하게 얼굴이 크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TV까지 같이 있는 타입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그만 그 3 버튼이 있게 되는데요. 이걸 이용하면 이 왼쪽 사람, 오른쪽 사람을 이 카메라가 추적을 하고 가운데 걸 누르면 전체 샷이 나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쭉쭉쭉 로우 프로파일 타입도 있고요. 다양한 회의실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 화자, 오른쪽 화자, 전체 샷 전환 이런 것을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conference pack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희 vtv.co.kr 기억해 주시고요. 요 vtv.co.kr 들어가시면 저희 제품에 대한 다양한 강의 녹화 솔루션이라든지 화상회의 솔루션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소개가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녹화 시스템이라든지 화상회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저는 브이티브이의 박의수 대표이고요. 저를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